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우와, 이건 뭐야? 우주선 같이 생겼는데?
포은 중앙도서관이야.
음? 도서관이라고?
응, 자세히 보면 새 둥지 모양을 하고 있어. 바로 지식의 둥지를 표현한 거야. 멋지지?
음. 어, 세오야, 만화자료실이야.
응, 포은중앙도서관의 특성화 자료가 만화거든.
우와. 우와.
음, 음.
도서관에 만화가 이렇게나 많다니. 세오야, 나는 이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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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연호야! 이 만화는 이따가 봐. 이제, 아, 아. 응?
와, 로비가 엄청 넓다. 울림이 좋아서 공연을 하면 좋을 것 같아. 아!
연호야, 정신 차려. 실제로 이곳 로비에서는 음악회나 행사가 열린대. 한번 볼래? 짠!
음, 그럼 일 층엔 또 뭐가 있어?
일 층엔 유아자료실과 어린이 자료실도 있어. 한번 볼래? 고고고!
고고고.
우와, 세오야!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안아. 짠!
여기는 어울마루라는 강당이야. 다양한 행사와 작가 초청 강연이 이뤄지는 곳이지.
그렇구나. 내 몸속의 디엔에이들이 나를 가만두지 않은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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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어, 나는, 나는 왜, 나는, 에이, 또 낚였어, 연우한테.
왜 저러지?
자, 이제 연우가 어디 갔지? 아, 아, 아이고, 흥, 흥, 아, 아. 에이, 머리통이 너무 커. 으짜, 으짜, 으짜. 어, 연우야! 디지털 자료실에 먼저 와 있었구나.
어, 세오야! 도서관에서 드라마도 볼 수 있어. 못 본 드라마 좀 봐야겠는걸?
음. 디지털 자료실에서는 드라마뿐만 아니라 티비 프로와 영화도 볼 수 있어. 그리고 전자책과 오디오북도 이용 가능하니까 연우야, 너무 티비만 보지 말고. 티?
세오가 어디 갔지? 응? 세오야! 여기 있나? 어디 갔지? 세오야! 여긴가? 아! 세오야, 너 여기서 뭐해?
나 예술하는 중. 건드리지 마. 나 지금 정열을 쏟아붓고 있어. 웹툰 작가들이 직접 이용하는 태블릿 피씨로 웹툰을 그리고 있었어. 포은중앙도서관은 만화 특성화 도서관이야. 웹툰실은 기본이겠지? 응? 또 예술하는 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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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와! 나도 그려볼래. 빨리 그려야지. 음...
연오, 하트, 세오. 응? 히히.
세오야, 그런데 어른들을 위한 책은 없어?
도서관인데 당연히 있지. 사 층과 오 층에 자료실이 있어. 그럼 가볼까?
음. 하나, 둘, 셋, 뿅!
하나, 둘, 셋, 뿅!
우와, 책이 엄청 많구나.
응. 여기는 사 층 어문학 자료실이고 오 층은 일반 자료실이야. 내가 좋아하는 소설은 여기에 있고 연오, 너가 좋아하는 여행 서적은 오 층에 있어. 우리 일반 자료실도 가볼까? 어? 연우야, 연우가 어디 갔지? 응? 어, 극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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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적. 응?
어, 연호야, 벌써 일반 자료실에 와 있었구나?
음, 여행을 좋아하는 내게 이곳은 천국이야. 음,
음,
너무 좋아.
나도 그럼 책을 읽어볼까? 아이코, 책, 으, 아. 음, 음,
음,
음.
옥상에 산책로가 있어.
이곳의 이름은 둥지마루야. 여기서는 포항의 바다가 보여.
우와, 바다가 보인다고?
응.
나도 볼래.
보러 갈래?
답답할 때 이곳에 올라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포은중앙도서관 정말 좋은 곳이구나. 세호야, 소개시켜줘서 고마워.
<laughs> 포은중앙도서관 말고도 포항에는 여섯 개의 시립도서관과 마흔 개의 작은 도서관, 여덟 개의 스마트 도서관이 있어. 자, 포항도서관 투어를 시켜줄게. 준비됐니, 연호야?
헉!
다음 장소는 연호야, 우리 갈 데가 너무 많아.
아우, 쟤 또 시작이야.
어? 소개 끝!
소개 끝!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안녕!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